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안정성이라는 것이 있죠. 이거를 가지고 좀 얘기를 해볼 건데, 우선 안정성이란 무엇인가? 배그로 따지면 약간 제동기 느낌으로 총구 흔들림 감소, 적한테 피격 시 흔들림 감소, 숨참기 시간 증가라고 하는데, 간단하게 말하면 안정성이 낮으면 한테 맞을 때 에임이 준내 흔들립니다. 예, 에임이 흔들리면 뭐 하겠어? 아무리 반동이 낮아도 이 에임이 흔들려가지고 적을 못 잡는 거죠. 안정성이 낮으면. 이 안정성이 이런 에이케이류가 아니라면 안정성 최소 사십은 받고 가야 된다. 최소. 어. 안정성 권장은 한 오십 정도가 적당합니다. 웬만하면 오십은 챙겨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. 저도 원래 이 세팅만 썼었는데 그냥 요즘에는 그냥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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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이게 십 정도 차이가 나죠. 근데 이것도 꽤 큰 거라서 사십이랑 오십도 웬만하면 권장으로 오십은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제가 맨날 쓰던 이 modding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좌측 레일, 우측 레일은 안정성이고 상단 레일에는 조작 속도 이렇게. 그 다음에 어차피 이 돌격충들은 씨아이밖에 안 쓰거든요. 솔직히 다른 총들 좋긴 한데 데미지가 너무 약해서 음. 여기서 한 가지 modding 팁. 자, 보시면 일단 이렇게 이게 그냥 세팅이죠. 여기서 제일 먼저 건들 건 배럴. 배럴부터 만져주고 이렇게 긴 걸로 갈 건지 짧은 걸로 갈 건지. 근데 저는 숏 배럴을 좋아해가지고 지향사격 때문에. 그 다음에 가스, 다음은 개머리판인데 여기서 안정성을 챙겨도 되고 아니면 반제나 조속을 챙겨가지고 자기 손에 맞게만 해주시면 돼요. 솔직히 솔직히 이 델타포스 반동 잡기 쉽잖아요. 음, 자, 여기서 그냥 제가 마음대로 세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처음 보는 세팅으로 한번 해보고 싶은데 여기서 이렇게 되면 그립에서 챙겨주시고 안정성을, 그 다음에 앞고는 웬만하면 그냥 수직 달아주시고 여기 손잡이에서 수평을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음, 그냥, 그냥 스타일 차이. 이 반대가 돼도 돼요. 총구에서 수평을 잡고 그립에서 수직을 잡아도. 근데 저는 이게 더 좋아서. 음, 음. 여기서 안정성 두 개 먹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, 여기서도 약간 케바케인데 이거를 달고 여기다가 그냥 막 쓰는 이런 거 달고 이렇게 쓰-, 쓰시는 분도 있고, 음, 딱 이 세팅. 이 세팅이 지금 칠십에 오십이에 오십. 반동은 진짜 지리삐리죠. 근데 여기서 이, 이 높이 조절대를 빼고 그냥 레이저가 없이 쏘도는 상관없어요. 이렇게 보면. 이렇게 보면 일씩 삼 올라가죠. 이렇게 쏘도 그렇게 막 드라마틱한 그 레이저의 차이는 없다. 그 다음에 조속은 자기 손에 맞게 그냥 딱 세팅하시면 돼요. 저는 이게 좀 낮아가지고 오십오가 육십으로 쓰긴 하는데 육십으로 쓰고 안정성을 내리죠, 저는. 근데 오십오도 적당하긴 해요, 솔직히. 이 세팅으로 가서 저처럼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면 전 막 눈에 띄어가지고 막 따다닥 따다다닥 쓰는데 그냥 자기 플레이에 맞게 조속을 만지시면 됩니다. 디엠알이나 스나 같은 경우는 이 조속이란 게 필요가 없거든요. 솔직히 말하면 이 근접에서 싸우는 그 총이 아니기 때문에. 근데 이런 에이알류는 자기 손에 맞는, 자기 플레이에 맞는 조속을 챙기는 게 훨씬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서브총은 그냥, 그냥 지십팔, 그냥 이게 고트예요. 뭔 되도 않는 데저트 이글이랑 뭐 리볼버 이런 스나처럼 만들어가지고 이거 쓰는 거 아니라고 봅니다, 저는. 이게 보면 반동 잡기가 진짜 쉽거든요. 그냥 진짜 한 일 센티미터 움직였나? 어. 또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그냥 잡히잖아. 어. 이 메인 총에 탄이 없을 때 이거 딱 쓰면 진짜 그냥, 그냥 에스엠지임. 물론 좀 가까이 있는 것만. 권총 쏘는데 막 저기 있는 거 쏠 거 아니잖아. 한 이 정도는 쏠 거잖아. 어. 이렇게 쓰시고, 오늘은 안정성에 관해서 알려드렸고, 제 최애 modding은 이거긴 해요. 음. 여기서 레이저 떼도 됨. 솔직히 여기서 레이저 떼고 조속 삼이랑 반지 일 더 먹어도 되고 그냥 케바케입니다. 어, 이거 아니면 이거 쓰는데 요즘은 이거 씀. 이것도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. 자, 알아서 캡처하시고 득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안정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오늘 영상 어떠신지 그냥 깔끔하게 빠르게 딱딱딱 필요한 것만 딱딱딱 어때요? 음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안 해도 돼. 뚫어. 어, 뿅.